문현의 보석 같은 주거 공간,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 변화를 주도합니다. 지금부터 보실 유니트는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 74B타입입니다. 74B타입은 전체 960세대 중 81세대가 분양됩니다. 내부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그리고 알파룸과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현관입니다. 74B타입은 분양 타입 중 가장 넓은 평형인 만큼 현관부터 널찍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옆으로는 온 가족의 신발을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는 옵션을 통해 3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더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곳은 현관 바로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인 욕실 1입니다. 가장 청결해야 하는 공간인 만큼 깔끔하고 심플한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아늑하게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가 제공이 되고요. 욕조를 제외한 바닥에는 바닥 난방 시스템이 적용됩니다. 욕실 1과 가까운 곳에는 침실 2와 침실 3이 있습니다. 먼저 이곳은 침실 3인데요. 책상과 침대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에 큼직한 창호까지 있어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적합합니다. 또 침실 3에는 수납 강화 옵션을 통해 방 인테리어와 딱 맞는 견고한 붙박이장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바로 옆 침실 2로 가볼까요? 여기는 침실 2입니다. 침실 2 역시 돌출 부위 없이 반듯한 공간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가족 구성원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자녀 침실, 서재 등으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침실 2에는 공간을 더욱 알차게 활용할 수 있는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짠! 여러분 놀라셨나요? 이곳은 원래 복도에서 바로 이어지는 기본 알파룸 공간입니다. 기본형으로 이용하시면 알파 공간 내 창을 통해 시원한 맞통풍이 가능하며 준비된 수납 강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침실 2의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내부에는 가구 도어와 벽판넬 시스템 선반, 그리고 드레스룸 도어에 후면경이 설치돼서 더욱 효율적으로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74B타입에는 자녀 침실과 공용 공간을 잇는 긴 복도가 있는데요. 복도 끝에는 깔끔한 공간의 완성을 도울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팬트리에는 수납 강화 옵션 선택 시 폴딩 도어와 폴드형 시스템 선반이 설치돼서 공간을 더욱 알차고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주방이 있습니다.
74B타입의 주방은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기역자 주방으로 꾸며집니다. 주방에는 더욱 품격 있는 공간을 위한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방의 마감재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주방의 상부장에는 하부 조명이 설치돼서 보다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해 보실 수 있고요. 조리도구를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액세서리 행거가 제공이 됩니다. 또한 주방의 마감재는 주방벽이 유럽산 타일로 변경되는 1안과 주방벽과 상판을 프리미엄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하는 2안 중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하나로 정말 고급스러워졌죠? 냉장고 상부장과 키 큰 장은 기본 제공이 되는데요. 필요에 따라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수납장, 그리고 상부장 구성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기오븐과 식기세척기는 일반형과 고급형 중 필요에 따라 옵션 선택이 가능하며 기본 3구 가스 쿡탑이 시공되는 쿡탑은 하이브리드 쿡탑과 3구 인덕션 중 옵션을 통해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에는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풀터치 스크린의 주방 TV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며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둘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어서 거실입니다. 거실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기존의 74제곱미터 아파트보다 더 탁 트인 기분이 드는데요. 혹시 영상으로도 느껴지시나요? 그 비밀은 바로 이 이면창호에 있습니다. 74B타입의 거실에는 탁 트인 거실창에 더해 또 하나의 창이 시공이 됩니다. 개방감이 엄청나죠? 또 거실 전면에는 옵션을 통해 고급스러운 유럽산 타일을 시공하실 수 있는데요. 옵션 선택 시 복도까지 타일이 함께 시공돼서 실내 전체 분위기를 럭셔리하게 바꿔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바닥까지 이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는 타일로 변경을 하시면 통일감과 품격이 살아있는 인테리어로 완성이 됩니다. 마치 고급스러운 갤러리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거실 벽면에는 스마트한 기능이 탑재된 월 패드가 기본 제공이 됩니다. 월 패드를 통해 조명과 난방 제어, 쿡탑의 열원 차단, 방문객 확인 및 문 열림 기능은 물론 엘리베이터 호출 등 편리한 컨트롤이 가능하며 주요 기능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가볼까요?
와, 정말 포근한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침실 1입니다. 침실 1은 퀸 사이즈 이상의 침대를 거뜬히 배치할 수 있도록 널찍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발코니에는 확장 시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제공이 됩니다. 침실 1은 부부가 함께 사용하는 만큼 수납 공간에도 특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침실을 수납 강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 벽 한 면을 가득 채우는 폴딩 도어 붙박이장이 시공돼서 부족함 없이 의류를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도 수납 공간이 부족하신가요? 그럼 이쪽으로 오시죠. 짠! 자, 이렇게 침실 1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이곳에도 역시 수납 강화 옵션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옵션을 선택하시면 내부의 폴대형 시스템 선반 혹은 벽 판넬 시스템 선반 중 원하시는 인테리어로 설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의류 수납은 정말 걱정 없겠죠? 더불어 드레스룸에는 자동으로 습도를 조절해 손쉽게 의류를 관리할 수 있는 청정 매립형 제습기가 함께 설치됩니다. 바로 옆으로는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2가 있습니다. 욕실 2에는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가 시공되며 무선 리모컨이 제공되는 다기능 전자비데가 기본으로 설치됩니다. 지금까지 푸르지오만의 공간 활용 노하우가 가득 담긴 74B타입의 유니트 함께 보셨습니다. 저는 탁 트인 개방감을 선사하는 거실과 수많은 수납 공간들이 정말 인상 깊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공간이 마음에 드셨나요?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에서의 여유로운 일상을 기대해 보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문현 푸르지오 트레시엘 74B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